네, 울산 시민 여러분, 하나, 둘, 셋, 안녕하세요, 에이핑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에이핑크입니다.
네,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는데요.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
오늘 정말 열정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저희가 더 신나게 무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뒤에도 많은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놀 준비 되셨나요?
네, 그 전에 저희가 두 곡을 더 들려드릴 텐데요. 네, 저희가 한창 필물에서 불렀던 노래인데 미스터 츄라는 곡이에요. 혹시나 아시는 부분이 따라 나오면 많이 따라해 주실 거죠? 네! 따라해 주실 거죠? 네, 그럼 바로 미스터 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